네, 그럼 본격적으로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Vue CLI 삼 점 영으로 생성한 프로젝트와 그리고 Vue 이 점대 버전으로 생, 생성한 프로젝트를 모두 삭제하겠습니다. Vue News 폴더 삭제하시고 Vue CLI 삼도 삭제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함께 해야 될 부분이 그 Vue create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Vue News 앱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로젝트 이름은 Vue 다시 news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성하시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현재 삼 점 이 점 일 버전이 어, 십이월 말 기준으로 가장 최신 버전이고요. 자, 디폴트로 일단 진행을 하겠습니다. 디폴트에서 이 preset이라고 하는 것도 살짝 설명드리면 어, Vue 삼 점대 버전, 그러니까 CLI 삼 점대 버전에서는 preset이라고 하는 어떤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위한 기본적인 플러그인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리, 플러그인의 약간 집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러 개의 플러그인을 개인적으로 이제 좋아하는 플러그인들 그런 것들을 이제 고르셔가지고 그걸 가지고 프로젝트를 setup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preset입니다. 여기서 이제 디폴트로 바벨과 그러니까 이에스식스를 변환하기 위한 이제 도구라고 말씀드렸죠. Babel과 ESLint 문법 검사 도구를 사용해서 디폴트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하시면 CLI 플러그인을 설치를 하면서 어, 그리고 이 점대보다 확연히 차이가 좀 있는 부분이 앞, 앞전 시간에 말씀 안 드렸지만 어, CLI 이 점 영과 확연히 차이가 있는 부분이 fetch를 하고 그러니까 이 엔피엠을 다운받으면 엔피엠에서 이제 다운, 다운로드를 하고 나서 바로 npm install까지 같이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한 양의 어떤 라이브러리를 다 한 번에 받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느려요. 그래서 이런 게 조금 이해하셔야 되는 부분이 좀 있고요. 자, 그렇게 해서 다운로드 받고 나시면 바로 이어서 진행을 할게요. 네, 그렇게 이제 진행을 했고요. 어, 이제 안내하는 대로 cd vue news로 가서 자, 한번 그대로 따라해 보겠습니다. cd vue news로 가서 npm run serve를 한번 동작시켜 볼게요. 명령어 이제 실행하는 것도 좀 달라졌죠. 원래는 npm run dev였는데 npm run serve라는 명령을 쓰게 됩니다. 들어가서 패키지 점 제이슨을 가보시면 동일하게 이쪽에 이렇게 스크립트 쪽 여기 custom 명령어를 입력하는 그런 명령어들이 아, custom 명령어를 입력하는 곳인데요. 엔피엠의 custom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serve라는 명령을 쳤을 때 Vue CLI 서비스라는 걸 이용해서 서브를 하고 있죠. 이렇게 저희가 프로젝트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localhost 팔공팔공에 그 웹서비스가 떠 있는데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팔공팔공으로 가보시면 이렇게 기본적인 어떤 Vue의 그 화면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한 프로젝트를 구성했는데 저희가 ESLint 관련해서 하나만 확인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소스 폴더 가보시면 app 점 vue에서 현재 hello world라는 어떤 component 하나만 등록해 놓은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여기서 Vue 개발자 도구 확인해 보시면, 자, 개발자 도구에서 나와 있는 게 앱이라는 component가 있고요. hello world라는 component가 이 아래 영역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왼쪽 하단에 hello world의 음영이 어, hello world 쪽에 이제 영역이 잡히면서 component가 보여주고 있죠. props로 지금 메시지라는 이 문자열을 표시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hello world를 일단 지워볼게요. 완벽한 이제 프로젝트 세팅을 위해서 이걸 일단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name과 component도 일단 다 지웁니다. 마찬가지로 이미지와 hello world 다 지울게요. 그리고 hello라고 한번 프로젝트를 찍어 보겠습니다. 자, 저장하시고 돌아가시면 hello라고 하는 이 component, anonymous component에 어, 다시 새로 고침하시고, 자, Vue 가서 앱이라고 하는 component에 이제 hello라는 문자를 찍혔죠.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이 간단한 method를 하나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간단한 method 정의하고 fetch data라고 한번 제가 정의를 해보면, 자, 여기서 콘솔을 한번 찍었을 때 지금 이쪽 혹시 오른쪽에 에러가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ESLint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ESLint를 이제 끄시려면 아래와 같이 하라고 지금 이제 콘솔 창에 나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더 모든 파일에 어떤 ESLint를 끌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바로 다음 시간에 ESLint 한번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여기까지 해서 간단하게 Vue CLI 생성했고 ESLint의 어떤 그 모습까지 확인했습니다.